안녕하세요, 콜드입니다. 정글전사 시즌 3 아레나 1 요가 and 마카롱 이 조합으로 달려보겠습니다. 현재 3시즌째 이 둘이 아레나 1을 지키고 있습니다. 언제 변경될지는 모르겠지만 그야말로 해탈 능력은 대단합니다. 제가 이제 저번에 이제 요가맛 달리는 영상 업로드 하면서 그 어떤 한 4년째 요가를 덕질하시는 그 지인분에 대해서 제가 얘기를 꺼냈었죠. 좀 더 한 번 더 언급, 이걸 영상 하면서 한 번 더 언급을 해야겠어요. 못 참겠어. 요가를 달리는데 그분을 언급 안 할 수가 없어요. 그때 제가 이제 뭘 얘기했었냐면, 이제 요가맛 쿠키라는 최애를 가지고 이제 요가맛 쿠키라는 부계정을 파고 거기서 요가맛 쿠키를 챔피언스 메달로 살려는 그렇게 애쓰는 영상과 훈련시키는 영상과 또한 허브맛 쿠키 계정으로도 그런 똑같은 영상을 반복했습니다. 그런데 그분의 한 동생분이 계시는데 그 자기 최애 요가랑 자기 차의 허브를 자꾸 커플로 엮어가지고 이분이 꽤 고통을 받으셨답니다. 아, 물론 지금은 뭐 아무렇지도 않은 듯 싶습니다. 근데 그 당시에는 죄송해요. 그 당시에는 그분이 굉장히 고통스러워 하셨습니다. 그분이랑 이제 3년째, 3년 넘게 카톡을 주고받고 있는데요. 네, 지금도 활발합니다. 또한 이제 요가맛 쿠키가 뭐 게임상으로 나오는 거하고 때탈출에 쓰이는 거 이런 식으로 챔피언스 리그에도 출연하는 거 꽤 좋아하긴 좋아하는데 만화책이라든지 그 지금은 없어진 그 쿠키워즈에는 나오지 않기를 바랬답니다. 왜냐면은 이제 전자의 경우에는 그림체가 너무 엉망진창이라 하고, 후자의 경우는 쿠키가 직접적으로 타격을 입는 것 때문에 별로 좋게 보지 않는다고 하십니다. 하긴 개인차에 따라 자기 최애가 맞는 것을 즐기는 사람도 뭐 있겠지만 자신의 최애를 진정으로 아끼는 분이라면 그 쿠키가 공격을 당할 때마다 너무나도 가슴이 아프겠죠. 그나저나 요가가 한 대를 박아버렸네요. 이걸 지켜보고 계신 그분한테는 정말 죄송합니다. 일단 한 번 더 달려보겠습니다. 아직 촬영 시간이 3분밖에 되지 않았거든요. 네, 승리보다 중요한 건 평화다. 이분은 그야말로 평화 전도사십니다. 아, 참고로 저 요가마 쿠키 원본 있죠? 그냥 일반 버전. 그 뒤통수에 꽃 달려있는 거 보셨나요? 그 오래전부터 활동해오셨던 쿠어분 유저분들? 이제 뽀탐 갈 때 이제 뒷모습 자세히 보면은 요가 머리 뒤에 꽃이 달려 있어가지고 그것에 대해서 그분이 멘션을 하셨습니다. 저도 놀랐어요. 꽃이 있는 거. 꽃하면 평화, 평화하면 요가, 요가하면 꽃. 그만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분이 언젠가 그 요가마 쿠키 덕질 탈덕한다 하셨는데 그거는 단순히 말뿐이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도 요가 보면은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명랑한 쿠키 덕질을 7년 반을 했어요. 제가 이제 11월 되면은 완전 8년, 저는 9년 차가 되는 거죠. 9년 차. 아니, 그 내년이면 제가 횟수로만 따지면 10년 차가 돼요. 제가 2013년 이제 쿠키런 카카오가 시작됐을 때부터 명랑한 쿠키 덕질했거든요. 정확히는 2013년 11월. 근데 그분의 덕질도 만만치 않습니다. 그분이 2017년에 어떤 한 BJ분께 적극적으로 후원을 하면서 요가마 쿠키를 계속 덕질하셨습니다. 4년이라면은 저의 진정한 덕질 라이벌을 찾았다고도 볼 수 있겠네요. 4년도 만만치 않거든요. 왜냐면은 제가 몇몇 저랑 같은 카톡방에서 대화 나누시는 분들, 유저분들을 보면은 최애가 아무리 길어도 1년 내에 바뀌는 걸 볼 수 있거든요. 근데 그분은 4년입니다.
정말 저 못지않게 대단한 덕질력을 가지고 계신 분이에요. 이거 영상 업로드하면 그분을 호출해서 이 영상 보게 만들고 싶네요. 어떤 반응일까 굉장히 궁금합니다. 뭐 본명이고 별명이고 그런 거는 직접적으로 언급하지 않겠습니다만 꼭 보셨으면 좋겠어요. 뭐 이달이 지금 마카롱이지만 충분히 만족스러울 거라 믿습니다. 여러분, 요가마 쿠키는 평화의 상징입니다. 허나 이제 그분을 위해서 쿠킹덤에는 넣지 않는 걸로 어떻게 보면 해야겠죠. 어떻게 보면은 쿠킹덤에 나오는 거는 그분이 좋게 바라보지 않을 것입니다. 그 섭종했던 쿠키워즈 때처럼 쿠키가 직접적으로 타격을 입으니까요. 아, 그리고 추가로 이제 게임 두 판이나 하면서 말씀 안 드린 게 있는데, 그 퍼즐월드에도 요가가 나왔었거든요. 근데 그분 비보잉 자세 하는 거 보고 환장을 하셨답니다. 근데 얼굴 색깔이 좀 까매진 게 영 마음에 걸리셨나봐요. 별로 마음에 들어하지 않으셨나 봅니다. 네, 일단 오늘은 아레나 1을 달려봤는데 두 판이나 달려봤는데도 8분이 안 넘네요. 자, 그러면은 공지를 하죠. 지금까지 이야기 다시 보기에는 이렇게 많은 스토리들이 나왔습니다. 여기서 제가 잠깐만. 여기서 제가 막 더빙을 한번 해보고 싶다 했잖아요. 아무래도 어둠 속 별의 대전을 한번 해봐야 되지 않나 싶어요. 그 조회수가 안 나와가지고 그 생각 좀 생각하다가도 말았었는데 한번 해볼게요. 조회수 신경 안 쓰고. 네, 오늘은 4년차, 아니 5년차라고 해야 되나? 횟수로 따지면 아무튼 5년차 이제 요가 덕후이신 그분을 실컷 언급하면서 이 아레나 1을 달려봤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